안녕하십니까. 언제나늘 감사드리는 카카오 주주님들. 최근에 카카오 그 지분을 SK텔레콤이 4133억 규모의 지분 전량 매각을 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에 따라 좀 내려갔었는데, 근데 저는 이거 하나의 해프닝으로 보는 게 뭐냐면은 여기 이제 좀 나와 있지만은 SK텔레콤이 이제 2019년도 10월에 카카오하고 3천억 규모 지분 교환하고 전략적인 파트너십 체결한 바 있잖아요. 근데 그런 SK텔레콤이 SK브로드밴드 완전 자회사로 편입하기 위해 지분 인수하고 AI 등 미래성장 투자를 위한 자금 확보하려는 목적이라고 설명을 했어요. SK텔레콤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 해프닝으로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SK텔레콤은 지분 매각 이후에도 카카오와 협력을 계속해서 유지할 방침이다 라고 이제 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거 하나의 해프닝으로 보고 그 뒤로 좀 안정을 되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 구간을 계속해서 지지 중이고, 그러고 이제 카카오가 원래 해야 되는 그런 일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수준이라고 해요. 카카오가 새로운 인공지능 모델을 통해 기술 경쟁력 강화를 이어간다라고 하는데, 보시게 되면은 이 카카오가 공식 테크 블로그 통해서 통합 multimodal 언어 모델 카나나 5 하고 오디오 언어 모델 카나나 A 성능과 개발 후기를 공개를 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텍스트와 음성, 이미지까지 다양한 형태의 정보를 동시에 이해하고 처리할 수 있는 모델이잖아요. 카카오 카나나 5가. 그래서 텍스트, 음성, 이미지 중 어떠한 조합으로 질문을 입력하더라도 처리가 가능하고, 상황에 맞는 텍스트나 자연스러운 음성으로 응답 가능한 구조로 설계가 됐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그 모델 병합 기술 기반으로 이미지 처리에 특화된 모델 카나나 V 하고 오디오 이해 및 생성에 특화된 카나나 A 모델 통합해가지고 단기간 내 효율적으로 카나나 5 개발을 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미지와 음성을 통합적으로 이해해야 하는 이미지, 음성, QA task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달성하며 통합 multimodal 언어 모델로서 글로벌 경쟁력 확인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글로벌 경쟁력을 확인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추가적으로 카나나 5는 한국어 및 영어 벤치마크에서 글로벌 최고 모델들과 유사 수준. 네, 글로벌 최고 모델들과 유사 수준 기록. 글로벌 최고 모델들과 냅둬도 전혀 꿀릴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어 벤치마크에서는 높은 우위를 보였습니다. 특히 감정인식 능력에서는 한국어와 영어 모두 큰 격차를 기록하며 감정까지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는 AI 모델의 가능성을 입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지속적인 성능의 고도화를 위해 카카오는 현재 독자적인 한국어 음성 tokenizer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모두 다 이런 그 기대감이 있잖아요. 카카오가 국내 최초로 오픈 AI와 전략적 제휴 체결을 맺었잖아요. 그에 따라 이제 어느 정도 좀 최고의 작품이 나올 것이다. AI 쪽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기대감을 저는 좀 충분히 저 정도면은 만족을 시켜주고 있다라고 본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카카오가 가장 중요하게 해내야 되는 일, 저는 좀 순조롭게 지금 해내고 있는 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저런 그 팩트 기반의 근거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SKT가 이제 지분 던진 거는 그냥 하나의 해프닝인 것이고, 그 뒤로 이제 지지 잘 이렇게 해주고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잘 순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블록딜 이후에도 SKT가 던진 이후에도 기관들은 계속해서 좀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개의치 않고 매수하고 있는 모습이란 말이에요. 자, 그럼에 따라 이제 어느 정도 이 SK텔레콤 물량 받은 이 외국인으로 잡히는 물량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기관들의 물량이라던가, 특히 이제 연기금 보시면은 124만 주 한 달 동안 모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도 이제 수익 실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이제 어느 정도 좀 같이 하자라는 거죠. 그런 거를 이제 제가 텔레그램에서 도와드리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텔레그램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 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께만 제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다 순차적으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니까요. 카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대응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 제가 무료 나눔 추천주까지 해서 같이 무료로 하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도움을 드렸는지 가장 최근 것만 보시게 되면은요, 4월 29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4월 29일 제가 유니온 바이오매트릭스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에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유니온 바이오매트릭스라는 종목이 어떤 움직임 보여줬는지 보시게 되면은요, 2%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3,800원 상한가 가격 감에 따라 상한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4월 30일에는 제가 서울옥션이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서울옥션 보시면은요, 3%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9,100원까지 감에 따라 8,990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한테 아침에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은 수익을 꾸준히 거두면서 계좌를 조금 조금씩 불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 떼돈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께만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 요청을 주셨는지 이런 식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 SG킴님이 오늘 오후 2시 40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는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 눌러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그룹에 추가되었다는 메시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저는 우리 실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 계속해서 꾸준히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잠깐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텔레그램 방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텔레그램 방 입장 그리고 단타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요새 주식시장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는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이렇게 폭등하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맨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안 나오면은 3개월에 한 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나온 상황이거든요. 저는 이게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미국 트럼프 관세 정책을 한창 펼치고 있잖아요. 이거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사업 성장세가 굉장히 도드라지는 게 이번 그 2024년 4분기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이미 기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그룹의 핵심 현금 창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 그래서 수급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기관들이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이 증권가 예상치 483% 상회를 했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25% 이상 높은 수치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합을 하면은 미국 트럼프 정책 직접적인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4분기에 나왔는데 앞으로도 실적이 계속해서 우상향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른 지금 기관들 엄청난 매수세 보이시죠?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세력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게 엄청난 거래량을 터트려 가지고 매집을 한 것이 이제 포착이 되고, 차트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게 그 월봉 기준 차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만 온다고 하더라도 이 가격대 대비해서 3배, 예, 3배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저는 3배를 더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10배가 충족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닥에서 이 매집봉 포착이 여기서 됐었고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전혀. 그래서 3년 동안 매집을 했고 대시세 분출 시 충분히 10배 가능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입니다. 여기서 이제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만 소화하면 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이 2025년 저는 이 이후로 당분간 대시세 종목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10배 정도 상승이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지고 떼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예, 이 번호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기업 분석 리포트까지 해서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 상반기 10배 상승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